이천이십팔 대비 수능 예시 십칠 번 문제입니다. 밑줄 친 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 시기는 제임스 와트가 개량한 증기기관이 새로운 동력으로 사용되기 전까지 지속된 시대다. 그러니까 산업자본주의 이전 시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기는 상업자본주의 시대를 이야기하는 거네요. 상업자본주의. 여러분 간단하게 흐름 살펴보면 상업자본주의 다음에 뭐예요? 상업자본주의 다음에 산업자본주의죠. 산업자본주의. 그리고 시장 실패 있었고 수정자본주의로 흘러가고 또 정부 실패 나타나고 석유파동 나타나고 신자유주의. 이런 흐름으로 여러분 다 이제 공부를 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계속 읽어보면 서유럽의 통치자들이 본인의 권력 강화를 위해 중앙 집권적 관료제와 상비군을 유지하고자 하였다. 그들은 이러한 중-, 통치체제 확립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교역을 장려했고 일부 상인에게는 막대한 세금 납부를 조건으로 특혜를 부여하였대요. 이러한 제휴는 통치자와 상인 모두의 부와 권력을 증대하였고 통치자들은 금이나 은을 확보하여 많은 함선을 만들고 강력한 군사력을 갖추어 영토 확장을 도모하였다. 또한 통치자와 상인 계층은 완전히 새로운 교역망을 통한 막대한 이윤 창출을 기대하였다. 상업 자본주의의 시, 시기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 번 대공황이 발생하였다. 여러분 대공황은 천구백이십구 년이죠. 자유방임주의로 인한 문제가 심화된 그럼 천구백이십구 년에 나타난 거고요. 이 번 독점자본주의가 등장하였다. 독점자본주의는 십구 세기 후반이에요. 십구 세기 후반. 십구 세기 후반에 이런 자유방임주의가 강조됐던 그런 산업자본주의에서 그 특정 소수의 기업에 집중됨으로써 나타나는 그런 문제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삼 번 중상주의 정책이 확산하였다. 이게 바로 상업자본주의 시기에 나타난 모습이니까 삼 번 정답이고요. 사 번 두 차례 석유파동이 일어났다. 석유파동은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수정자본주의 시대에 나타난 거죠. 그래서 틀렸고요. 오 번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증가하였다. 이거는 이천 년대 초반이에요, 여러분. 이천 년대 초반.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거는 신용이 낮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주택담보대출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브프라임 모기지는 미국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 크게 증가를 하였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